예, 안녕하세요. 제임스입니다. 여기는 수요일 밤 11시 20분이 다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사랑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따님 선영자매 어머님의 소천 소식을 접해 듣고 기도하며 묵상하는 가운데 누가복음 23장 28절 말씀, 예수님의 말씀을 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의 길을 걸어가심에 있어서 따라오는 여인들이 슬피 울 때에 예루살렘의 딸들아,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너의 자녀를 위해 울라는 말씀, 아마 오늘 이 밤에 평생 처음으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냐면, 제가 선영자매를 생각하면서 약 1년 반 전에 떠난 제 사랑하는 사촌 여동생 수정이의 장례 예배 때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찬양들을 들으면서 좋으신 하나님 God is so good을 다시금 듣는데 마음이 뭉클하고 눈물이 나왔습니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도 찬양할 때 4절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, 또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내 영혼 평안에 평안에, 어떻게 그런 모든 찬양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을까? 참 하나님의 크신 은혜 사랑인데요. 떠난 수정이를 생각하면 남겨둔 딸 다섯 아이들, 조카들, 이젠 세 아이가 다 대학교인데요. 대학생이고 막둥이는 지금 12살 됐다고 하는데, 수정이가 떠나기 전에 그렇게 간절하게 두 번째 인생을 살기를 원했는데 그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어봤더니 다섯 딸들을 자기 손으로, 엄마의 손으로 양육하고 싶어서 그랬다고 그 말이 기억납니다. 뭐 사촌 여동생 수정이뿐만 아니라 친구 엘버트도 갑자기 떠나고, 작년에는 장모님도 갑자기 사고로 떠나고, 장모님이나 익순이는 떠나보낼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떠났고, 수정이는 그래도 5년 동안 투병해서 마음을 떠날 보낼 준비가 어느 정도 뭐 됐는지 안 됐는지. 그런데 주로 여태까지 저는 떠난 사랑하는 뭐 첫짝이도 그렇고 식구들, 교회 식구들, 사랑하는 형제자매 친구들, 이웃들, 그리움, 눈물, 슬픔. 그래서 울 때에 떠난 사랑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그 유족들을 생각할 때도 마음이 아프고 아프다 그럴까 슬프다 그럴까 슬프고 눈물 나오시는데, 오늘 누가복음 23장 28절 예수님의 말씀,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. 제 자신을 위해서 울라는 말씀, 또 제 아내나 들란예리, 예언이, 며느리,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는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 것인가. 저는 개인적으로 전도서 7장 2절 말씀, 잔치집보다 초상집에 가라, 결혼식보다 장례식, 주님의 교회를 목회케 하시면서 양로원, 중환자실, 호스피스, 또 로스힐 장지에서 예배, 장례예배 인도하면서 죽음의 관점을 가르쳐 주셨고 지금도 가르쳐 주시는데, 죽음이라는 것, 사랑하는 사람들의 떠나보냄, 헤어짐, 죽음, 잠시 헤어짐, 죽음, 그 슬픔, 눈물, 그리움, 사랑의 많은 아름다운 추억들이 마음에 있기에 지금도 오늘도 이렇게 수정이가 생각나서 또 익순이도 생각나고 장모님, 장인어른 다 주영이 첫째 아기 제 품에서 죽었을 때는 통곡하면서 소리도 우는 소리도 나지 않을 정도로 숨막힐 정도로 죽는 줄 알았는데요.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떠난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울기보다 나 자신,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울어야 되는 거구나. 자녀를 위해서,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. 이 말씀 성령님께서 오늘부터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기를 기원합니다.